안녕하세요. 주식훈련소입니다. 오늘은 2월 26일 일요일이고 현재 시각은 저녁 8시 10분입니다. 이번 영상은 다음 주 주식과 코인시장 앞두고 매매 어떻게 할 것인지 간단하게 계획 이런 것들 중요한 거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주식 그리고 미국 주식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시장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지금 대부분의 미국 물가 지표는 2월 달에 나올 건 다 나왔어요. 이제 3월에 또 나오고 3월 FOMC 있고 하겠지만 일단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을 건 다 받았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중국 양회예요. 중국 양회. 3월 달에 있는데 이제 뭐 조선일보 뉴스를 한번 보면은 이게 3월 4일이었나? 예, 4일부터 개막한다. 중국 양회는 공산당에서 뭐 가장 중요한 그런 회의체 중 하나고 보통 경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한다. 그리고 제가 저번 주 주말이었나 몇 가지 중요한 거 얘기했잖아요. 뭐 미국 금리 인상 폭 횟수도 중요하겠지만 부채 한도 상향 이슈, 그리고 타이틀 42 이민자들 추방하는 거 언제 끝낼 것인지, 그리고 강달러로 미국이 하려는 것들, 그리고 가장 그러니까 가장 뭐랄까 최근에 임박한 거는 중국 양회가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정권 유지의 핵심이다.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태예요. 지금 조정은 어느 정도 받았죠. 미장이나 국장. 뭐 국장은 이제 월요일날 개파락 시작을 하겠지만 빠질 거 빠지고 나서 중국 부양책 기대감으로 아마도 또 반등을 할 건데, 그때 이제 그 주에, 다음 주에 우리가 매매를 어떻게 잘 하느냐, 어떤 섹터, 어떤 종목을 고르냐에 따라서 또 수익률이 극과 극으로 갈릴 겁니다. 자, 그래서 중국 양회 뉴스 한번 쭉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항상 했던 얘기. 자, 뭐 금융투자협회는 금융투자협회 자료도 있는데 그냥 HTS에서 제공하는 거 그냥 이걸로 볼게요.
자, 신용잔고 항상 체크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거래대금이 증가하고 있고 금리도 이번에 동결을 했죠. 그래서 신용잔고가 조금 더 늘어나는 거는 그래, 그럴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증시를 밀면은 담보 부족으로 반대매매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또 시장 하락에 투매가 투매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용잔고는 항상 체크를 하시고, 이거는 이틀 전 자료라고 했잖아요. 예, 금융투자협회에 들어가셔서 하루 전 자료를 꼬박꼬박 모니터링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전 동시호가 보면은 반대매매 주문 걸리는 게 보여요. 그쵸? 이제 8시 40분부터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거를 확인을 하시고 30분부터도 뭐 보이겠죠. 그쵸? 장전 동시호가에, 장전 시간에 거기서부터 아마 증권사들이 주문을 낼걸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못 팔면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 이제 하한가에다 반대 주문 넣고 반대매매 주문 넣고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매일매일 시작할 때 종목들, 특히 신용잔고 많은 종목들 위주로 호가를 보면은, 호가창을 보면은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애들은 뭐 시초가에 잡는 것보다는 조금 기다렸다가 투매가 나올 게 나오고 하락이 다 나온 다음에 매수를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이제 옵션 만기가 선물 옵션 동시 만기 3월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3월의 특징이 뭐냐? 2월 달에 거래일이 적습니다. 그렇죠? 2월은 28일까지, 저 뭐야? 2월. 자, 2월은 보통 이제 뭐 윤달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28일까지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3월이 첫째 주가 수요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나라는 둘째 주 목요일이 동시만기예요. 그러면은 9일이에요. 9일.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지금 거래일로 보면은 3일전 또 쉬고 하면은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1, 2, 3, 4, 5, 6, 7, 8거래일째에 앞으로 남은 8거래일째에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다가온다. 그러면은 지금 선물옵션 포지션을 어떻게 지금 외국인 개인이 나눠 먹었냐에 따라서 이 지수가 만기에 어느 자리에 결제될지가 정해진다는 거죠. 중간중간에 이제 지금 완전 포지션이 세팅이 될 건 아니고 중간중간에도 이제 만기 결제 자리가 변동은 있을 텐데 지금 보여지는 걸로 어느 정도 좀 추정은 계속 해놔야 돼요. 예. 그리고 매일매일 좀 체크는 해놔야 된다. 신용잔고처럼.
왜냐면은 선물옵션 동시 만기는 보통 옵션이랑 특히 옵션이 대박이 터지는 방향으로 이제 지수가 움직이거든요. 예, 풋옵션이든 콜옵션이든. 그래서 외국인 이놈들이 개인을 어떻게 털어먹을 것인가, 이거를 좀 잘 봐야 돼요. 예, 그러면 얘들이 이제 그래도 하방으로 민다 그러면 뭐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이런 거 중심으로 해서 이제 막 코스피 현물을 팔면서 프로그램 차익거래로 이제 계속 뭐 비차익이든 차익이든 계속 선물을 밑으로 밀면은 따라서 계속 팔아요. 프로그램들이 기계적으로. 그러면 떨어지면은 뭐 코스닥이 아무리 세다고 하더라도 뭐 영향은 받거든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주식들을 뭐 부득이하게 팔아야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포지션 체크는 해야 된다. 근데 일단은 뭐 키움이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키움이 정확하지 않다고 알고 있습니다. 일단 그냥 뭐 누적치로 단순하게만 보면 개인이 옵션 매도를 어디에 가장 많이 걸어놨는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콜은 개인이 다 매수치고 여기 매도, 콜 매도, 여기 콜 매도 이렇게 있죠. 그리고 또 하방에 여기 안 올 거라 생각을 하고 콜 매도로, 풋 매도를 엄청 쳐놨어요. 그렇죠? 요거를 또 털어먹으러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풋옵션을 매도를 치면은 여기 위로 올라갈 거, 여기 이쯤으로는 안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풋옵션 프리미엄이 적어지면은 싸게 매수하면 차익을 챙기는 거니까 개인들이. 근데 여기 좀 많이 모여 있어요. 예, 콜 매도보다도 풋 매도가 좀 많아가지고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만, 얘들이 가격이 뻥튀기가 안 된 거라서 뭐 외국인들도 이거 사놓은 거 그냥 손절할 수도 있거든요. 다른 데서 또 대박 치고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건 정말 어떤, 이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좀 신경 집중을 해야 됩니다. 저도 이제 막 선물을 계속 외국인이 팔면서 밑으로 민다 그러면 아, 좀 위험한 것 같다 하면서 뭐 좀 빠르게 손절도 할 거고 한데, 어쨌거나 체크를 좀 해야 된다. 뭐 외국인이 뭐 선물을 계속 사면서 위로 올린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당장에 뭐 우리나라 뭐 서킷 걸리면서 하루에 뭐 5% 내릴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미장의 도움을 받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미장이 폭락을 하지 않는 이상은 그런 것까지는 잘 안 나오거든요. 뭐 많이 떨어져봤자 한 2, 3%?
그러면은 근데 그 전에 지수를 뭐 외국인이 많이 올려놓는다. 그러면은 크게 걱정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올리는 중에 올려준다. 그러면 계속 분할 익절하고, 만약에 이제 지수가 폭락을 한다. 그럼 우리는 이제 거기서 담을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계단식으로 좀 뺄 때가 좀 무서운 거죠. 그때는 좀 대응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기까지만 얘기하도록 하고, 또 얘기 길어지니까 제가 또 말이 정리가 또 안 되네요. 선물 옵션 만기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장은 뭐 당연히 그거죠. 뭐 로봇 AI 중심으로 매매를 해야 돼요. 단 중국 양회가 있으니까 중국이 이제 어떤 수요라던가 공급이, 수요도 많아지고 공급도 많아지고 경기가 활성화되면은 어떤 또 중국 reopening 이쪽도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실리콘투나 청담글로벌, 제가 좋아하는 종목들이고 이거 중심으로 좀 보시고, 그리고 뭐 튀르키예라던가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재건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철강주가 좀 뛰었는데, 최근에 철강주 좀 보시면은 자, 조정을 좀 받았어요. 예, 일봉 좀 보시면은. 그래가지고 또 메리트는 자리거든요. 자리는 좋아요. 그래서 거래량 터지면 또 들어가기 좋은 자리여서 철강 정도만 일단 종목 추가를 해놨고, 뭐 개별주로 뭐 덕산 하이메탈 이런 거 좀 해놨습니다. AI 로봇이랑 또 엮일 수 있는 섹터가 반도체니까 반도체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그런 거 위주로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 얘기를 좀 해볼 텐데, 자, 일단 국장, 아이씨, 야, 비켜봐. 잠시만요. 이게 제 탭을 없애놔가지고, 아이고, 누르기가 어우 힘드네. 아이고야, 옮기기가 너무 힘드네요. 이거 차트 있는데, 업종 차트 있는데, 일단 요거 코스피 여기 월요일날 여기 개파락으로 메꾸러 갈 가능성 높아요. 이건 좀 생각하시고, 시가 매수 잘 하지 마세요. 시가 베팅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위험하니까. 자, 뭐 그거는 그거고, 자, 이 차트는 제가 하도 많이 설명을 많이 했어요. 코스피랑 코스닥 차트는 지겹게 많이 했기 때문에 요거랑 뭐 코스피 200도 막 받고 했잖아요. 자, 이걸 제끼고 미국 등 서양 서구권 트레이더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51선이랑 201선이에요. 201선이거든요.
자, 근데 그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 국장이 지금 코스피가 달러 베이스 차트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EWY예요. MSCI South Korea ETF, 아이쉐어에서 만든 ETF인데, 자, 이거를 일봉으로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파란색이 지금 200일선입니다. 자, 파란색 200MA 써있죠? 미국, 그러니까 양놈들은 200일선을 장기 추세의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중기, 단기 추세는 50일선 얘들 많이 보고요. 근데 그래서 200일선에서 보통 강력한 지지가 보통 많이 나와요. 이거 보이시나요? 자, 이거 EWY 지금 거래량 보이시나요? 자, 지금 거래량 대량으로 터졌죠. 그러니까 이거 야, 여긴 지지하겠지 하고서 이제 외국인 뭐 기관이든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많이 산 거예요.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밑꼬리 달면서 지금 반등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 자리가, 자, 이거를 대입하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원화로 환산한 게 이제 코스피 지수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아마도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이거 밑꼬리 달고 반등을 할 거예요. 거기서 일단 어떤 매수하고 뭐 그런 게 좀 좋을 것 같고, 자, 200일선 이거 좀 체크를 좀 하시면 좋고, 200일선이 지금 또 적용되는 게 뭐냐면, 자, 일단 S&P 500 볼까요? 이 미국 주식으로 지금 자연스럽게 얘기가 넘어가는 겁니다. 자, 일봉 S&P 500 선물이에요. CFD 차트인데 보이시나요? 파란색 200일선이라 그랬죠? 밑꼬리 달고 반등했죠. 그쵸? 자, 여기가 일단은 강력한 좀 지지 자리예요. 200일선이 보통은 여기가 한 번엔 잘 안 뚫려요. 그래서 반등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여기서 저항받고 또 내려오느냐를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반등이 일단은 나올 것 같은데 실제로 반등을 하는지, 그리고 반등 폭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뭐 시간봉, 분봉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체크가 필요하고, 자, 나스닥, 자, 똑같죠? 자, 200일선 보이시나요? 자, 200일선. 자, 미국 애들은 200일선 많이 본다. 이거 좀 공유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200일선 많이 봐요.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차트도 50일이랑 200일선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200일선 지지 반등하는지 미국 주식들 지금 지지는 확인됐어요. 근데 이걸 반등이라 하기는, 완전한 반등이라 보기는 어려워요. 이렇게 올라가야 이제 반등이 완전 체크메이드 된다? 뭐 <laughs> 아, 바코드가 생각나네. <laughs> 그렇게 봐야겠죠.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국장 보실 때도 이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뭐 241선, 121선 막 이런 거 보지만 61선 이런 거 보는데 미국 애들은 50이랑 200일 많이 본다. 이렇게 보시면 좀 참고를 알려드리고, 비트코인도 한번 알려볼까? 비트코인도 이제 202선의 그 관점을 좀 대입해 보면, 자, 얘네들은 50일이랑 202선이 이렇게 크로스 났을 때 데드랑 골든 크로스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얘가 골든 크로스 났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장기 하락 추세를 뚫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제 외국의 트레이더들이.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잘 버티고 있는 거기도 하고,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나 이거 왜 껐어? 비트코인 얘기하고 끝내야겠네. 자, 제가 지금 알트를 솔라나를 샀어요. 지금 제가 커뮤니티랑 라이브에서도 말했는데, 제가 엘프 한 160만원 정도, 한 15% 정도 수익을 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솔라나를 다시 잡았어요. 평단은 좀 괜찮은 편인데, 지금 비트가 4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것도 어제 말했는데 이게 ABC 하락 파동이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여기가 1대1 자리예요. 이게 여거의 1대1 대응 자리가 여거예요. 그래가지고 1대1 파동이 A랑 C가 1대1 비율이다 이 얘기죠. 그래서 조정이 마무리된 것 같아서 제가 주말 동안에 알트 뭐 살까 고르다가 솔라나를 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4시간 봉이 이게 200일 이평이잖아요. 200일선이잖아요. 이거를 뚫고 지지 받아야 다시 재상승 해가지고 이제 382 하프 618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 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피보나치 라인들을 제가 TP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236은 안 보고요. 그래서 이런 데 왔을 때마다 이제 익절을 고민할 텐데, 만약 여기서 맞고 저항 맞고 떨어진다 하면은 그냥 칼 익절을 할 거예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얘기를 왜 하냐면은, 자, 여기가 이런 자리들이 롱 잡기 좋은 자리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앞으로 유리한 자리에서만 알트코인으로 매수 매도 해가지고 좀 수익을 챙길 생각입니다. 그러다가 정말 또 시장이 정말 주식시장이나 자산시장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비트나 알트 움직이 너무 좋아 보인다 그러면은 주식 돈을 빼가지고 코인 쪽으로 더 넣을 거예요. 그래서 코인을 또 공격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유리한 자리에서 알트코인 매수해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챙기는 그 기회가 계속 있다. 그런 기회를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얘기 길어졌네. 그래서 뉴스도 한번 봐야 되는데, 뉴스는 또 AI랑 중국 양회 이런 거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일단 요거 알람을 좀 걸어놨거든요. 걸어놔가지고 지켜보면서 지금 4시간 봉 이제 마감하고 다음 또 4시간 봉 새벽 1시 30분 2시 정도까지 아마 구경하다가 그때 잘 것 같습니다. 일찍 잘 수도 있고요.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좀 일단 국장이 다음 주 이제 좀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수요일 휴일이 있고 하니까 월요일날 갭하락을 일단 할 거예요. 그러면은 계좌를 비우신 분들은 좀 천천히 매수하시고 주식 갖고 계신 분들도 막 급하게 빠르게 손절할 필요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지켜보다가, 그러니까 월요일날 겁주고 적당히 반등한 다음에 화요일날 올려서 또 휴일을 맞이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항상 지수 이런 거 보시면서 대응을 잘해야겠죠. 대응. 예측보다는 대응이 중요하다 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예측으로 시나리오를 어느 정도 세우고 그에 따른 대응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긴 합니다. 오늘 또 얘기가 너무 또 길어졌네. 예, 하여튼 제가 항상 좀 하고 싶은 얘기가 많고 좀 어떻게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두서없이 이것저것 얘기하거든요. 저는 이 유튜브를 막 편집을 해가면서 엄청 정성스럽게 이렇게 영상 보기 좋게 이렇게 올릴 생각이 없어요. 전 그런데 시간 쓰고 싶지도 않고 그냥 내가 매매 복귀하고 내 관점 기록으로 남기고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내 관점이 이거구나 리마인드하고, 저는 이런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거니까 이렇게 좀 영상 보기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